자, 칼합 특수무술 세미나를 마치고 이제 귀가하는 중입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틀 동안 세미나를 하는데 어, 우리 팀장하고 코치들이 많이 고생하고 또 오늘 그 외국분들한테 어, 국제 무대에 또 첫 발을 딛는 또 어떤 동무대의 입장에서 어, 이 팀장이 그 자리를 좀 많이 주관하는 식으로 어, 컨셉을 맞췄는데 어, 어떤 느낌인지.
어, 전에 처음 있을 때는 이제 보조 역할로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주관하면서 해보니까 어, 일단 막 긴장한 것보다는 되게 설레고 재밌었던 게 있었고 또 한국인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을 가리키는 자리이다 보니까 말은 안 통해도 몸으로 서로 이제 부딪히면서 하니까 그분들도 만족해하고 저도 만족할 수 있는 자리여서 매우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그 우리 칼합 특수무술 하기 전에 주짓수를 주짓수 수업이 있었는데 주짓수 수업은 어떤 것 같아?
아, 네. 주짓수 수업은
외국 분들이 보는 좀 임팩트가 있게 봤나? 아니면 외국 분들이?
그냥 오늘 가르쳐 주셨으니까 이제 그거를 그냥 배우려는 자세는 있었는데 이제 제가 뭐 남의 평가 평가는 아니고 이제 그냥 사람
외국인들이 보는 시점을 얘기하는 거야.
이제 반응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저희는 끝나고 이제 개인적으로 사진 요청을 되게 많이 왔었는데 사진 요청이랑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도 물어보시고 와서 직접 그랬는데 이제 주짓수는 그냥 단체적으로 이제 찍는 거 이제 목적상 찍는 거 외에는 크게 그렇게 오는 걸 제가 못 봤어가지고 막 인스타를 따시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떠한 부분에서 반응이 이제 갈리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칼합 특수무술의 주짓수 비슷한 게 뭐죠?
카랍 주크입니다.
카랍축구가, 카랍축구는 뭐가 합쳐진 단어인가요?
주짓수와 이제 카랍이 합쳐진 건데
카랍, 주짓수, 크라브마.
크라마가 시스테마 이제 그런 종류들이 이제 같이 합쳐져서 나온 무술인데
야, 그렇지. 왜 그래요? 칼합 특수무술은 무기를 다루는 무술이기 때문에 그런 그, 그런 기본적인 어떤 그 디펜스 자세는 다 돼 있어야 되는 그런 게 중요하다.
네.
우리 팀장은 이틀 동안 어떤 느낌이었?
아, 그, 코치.
아, 코치.
아, 예. 저도 이틀, 이틀 동안 이제,
이 차선으로 가면 돼, 그냥.
예.
빠질, 여기서 빠지면 돼.
네.
이틀 동안 이제 세미나 보기도 하고 직접 해보면서 이제 외국인 분들과 말을 또 잘 안 통하고 했었어가지고 약간 그런 부분에서 큰 아쉬움은 있었지만 어, 이제 그래도 어떻게 몸으로 다 표현하면서 이게 어느 정도 소통이 됐었어가지고 이제 저도 되게 뜻깊은 경험을 했다는 생각이 가장 크게 들었습니다.
어, 다행이네. 지금 몇 번째야?
이게 이제 삼 삼 차.
세미나? 세 번째.
예.
어, 그러면 뭐 어느 정도 경험을 많이 쌓겠네.
어, 맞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틀 동안에 어, 여기 경기도 광주에 가서 세미나를 잘 하고 또 좋은 성과를 또 얻었고 또 외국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모습에서 보람을 오늘 많이 느끼고 다 이제 사 차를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사 차를 위해서 또 열심히 하는 그런 칼합 특수무술 팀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